지금 여러분, 제가 지난 칠 년 동안 걸쳐서 씨비디씨 이야기를 해왔었습니다. 유튜브를 통해서. 근데 뭐 제가 얘기한다고 해서 이게 중단될 일은 없었죠. 저는 계속 경고를 했을 뿐이고, 그건 뭐 제가 해야 될 일이라고 생각했기 때문이고. 그래서 지금 사월 달 초부터, 지금 사월 달에 아, 이미 씨비디씨가 파일럿 실험이 이미 들어가서 지금 시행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나라 한국은행이 주도하는 씨비디씨 프로젝트는 뭡니까, 여러분? 프로젝트 한강입니다. 그래서 한국은행이 프로젝트 한강이라고 이름 지은 중앙은행 디지털 화폐 씨비디씨 실험에 대해서 지금 갑론을박이 벌어지기 시작했습니다. 그나마 갑론을박이 있는 건 다행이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 그 씨비디씨에 대해서 제가 장점 그리고 단점을 여러 차례 이제 말씀을 드렸었죠. 이게 씨비디씨가 어떤 장점이 있냐면 간편하다, 그리고 효율적이라는 장점은 있습니다. 근데 문제는 개인정보 침해 우려가 있고, 미국이 추진하고 있는 스테이블 코인, 이 스테이블 코인은 뭐냐면 달러 등 기존 화폐에 고정된 가치로 발행되는 암호화폐입니다. 스테이블 코인이 현재 미국이 추진하고 있죠. 그래서 이 미국이 추진하고 있는 스테이블 코인 발행과 같은 대세적인 흐름에 역행한다는 지적이 상존합니다. 그래서 이 한국은행은 지금 이달부터 디지털 화폐에 대한 임시 서비스를 시작해서 사전 신청자들을 받고 있었죠. 지난 구일부터 오는 유월 삼십일까지 해가지고 이 참여은행이 우리은행, 하나은행 등등해서 어, 우리나라에서 큰 은행 일곱 개 은행이 여기 참여를 해가지고 전자지갑을 개설한 다음에 협약 상점들에게 온라인 쇼핑 등을 할 수 있게 해놨습니다. 이용자는 본인의 거래은행을 전환한 예금 토큰을 지정된 사용처에서 물품이나 서비스를 구매하는 데 쓸 수가 있게 해놨어요. 그래서 지금 이게 시행이 되고 있습니다. 테스트로. 그리고 거래는 큐알코드로 하기 때문에 어, 사용자들 사이에선 간편하다라고 하고 앉았습니다. 근데 여기에도 다 내막이 있어요. 사용처는 카드 수수료처럼 전자지갑 발행 은행 등에 대한 수수료 없이 대금을 직접 받을 수가 있습니다. 이러한 씨비디씨는 디지털 통화로 중앙 집중형 시스템에 기반을 두고 있습니다. 이 스테이블 코인과 씨비디씨를 어, 비교를 해서 어, 보면서 이야기 이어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중국 같은 경우에는 이미 씨비디씨를 우리보다 일찍 했습니다. 그래서 이 씨비디씨 시스템은 뭐다? 중국식 시스템입니다. 중국 같은 경우에는 디지털 위안화를 도입해서 국제적인 통용성을 높이고 금융의 디지털 전환을 추진해 왔습니다.
가상자산 규제나 지급결제 시장을 보완하기 위한 목적으로 효용성이 높다라는 아, 중국이 스스로 그렇게 평가하고 있습니다. 중국 씨비디씨에 대해서. 한국은행 같은 경우에는 이번 그 한강 프로젝트를 통해서 서울, 부산, 대구 이런 시하고 협력을 해서 소규모 바우처 프로그램을 디지털 화폐로 전환해서 해보는 시도도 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올해 하반기가 되면은 시험 결과를 기반으로 바우처 프로그램하고 추가로 연결하고 개인 간 토큰 송금 체계도 검증을 하겠다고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한국은행 같은 경우에는 지금은 상점에 가서 물건을 사용하는 용도로만 제한해서 사용할 수가 있는데 씨비디씨를 예금이 이체할 수 있는 만큼 개인 송금 기능 추가 등을 검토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시중은행들이 혁신금융서비스 지정을 받아서 이 년 동안 검증을 할 수 있기 때문에 후속 실험들을 앞으로도 계속 지속을 해나가겠다고 합니다. 그래서 지금 한국은행이 이대로 하면은 뭐다? 한국은 씨비디씨를 하게 될 가능성은 뭐 거의 농후해지는 것 같습니다. 물론 씨비디씨가 소위 말하는 편하다는 장점은 있습니다. 그런데 이런 장점에도 불구하고 이 프로젝트에 대한 반대 의견이 있죠. 저는 항상 반대해왔습니다. 이 국회의 의안정보 시스템을 보면은요, 한국은행의 씨비디씨 테스트에 대해서 반대하는 청원이 이미 올라와 있습니다. 그래서 기재부에 회부가 됐고요. 중국에서 추진하는 씨비디씨 발행은요, 개인의 통화 자체를 국가가 관리하는 개념이죠. 그래서 우리나라 상황하고 이게 맞지가 않습니다, 여러분. 자유민주주의 국가에서는, 자유시장 경제체제에서는. 중앙은행이, 중앙은행이 발행한다는 점에서 개인의 금융 자유, 그리고 사생활에 대한 통제도 심화될 수 있다는 지적이 나오죠. 그래서 이 미국 같은 경우에는 미국이 이제 트럼프 대통령 취임 이후에 친가상 자산 정책으로 유에스 달러 원과 같은 달러 기반 스테이블 코인을 발행을 강화하고 있습니다. 근데 한국은 지금 그거와는 성격이 상당히 다른 씨비디씨를 하는 게 맞지 않다고 보는 분석이 지배적이죠. 지금 미국이 하고 있는 스테이블 코인 같은 경우에는 전 뭐 스테이블 코인도 별로 좋아하지 않는데 이것도 문제가 많다고 보고 있고, 기본적으로 현금 없는 세상 가는 거에 대해서 전 반대를 하고 있습니다. 여하튼 미국이 하고 있는 이 스테이블 코인은요, 씨비디씨하고는 다르게 민간 기업이나 금융기관이 발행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탈중앙화된 환경에서 특정 자산에 연동돼서 운영된다는 점에서 강력한 활성화 정책을 미국이 추진하고 있는 거죠. 그리고 트럼프 대통령 가족이 지원을 해서 발행하는 게 있습니다. 월드 리버티 파이낸셜의 유에스 달러 원이 대표적인 사례예요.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그리고 가상자산 시장의 변동성이 극심해지면서 최근 들어서 보다 안정적인 자산을 찾는 투자자들이 늘고 있죠. 이런 흐름 속에서 나온 게 스테이블 코인이 각광을 받고 있는 이유 중에 하나입니다. 영어로 여러분 그 스테이블이 뭐예요? 스테이블이 안정하다란, 안정되다라는 뜻이잖아요. 형용사.
스테이블 코인은 이름 그대로 안정된 가치를 유지하도록 설계된 디지털 자산입니다. 주로 법정화폐, 예를 들어서 뭐 미국의 달러나 유로화 등 이런 게 이제 법정화폐인데, 이 법정화폐나 금과 같은 실물 자산의 가치를 연동시킨 겁니다. 그래서 이 스테이블 코인은 블록체인 기술을 기반으로 하면서도 기존 금융 시스템의 신뢰성과 안정성을 융합시킨 형태입니다. 결제, 송금, 거래 등등에서 다양한 분야에서 이제 활용도가 높아지고 있어요. 이 대표적인 스테이블 코인을 예를 들면 미국 달러의 가치를 연동한 테더라고 하고, 테더라고 하는 게 있고 유에스디 코인 등등이 있습니다. 실제 상점 결제나 탈중앙화 금융 서비스에서도 이미 활발하게 사용이 되고 있는 게 바로 이 스테이블 코인입니다. 그래서 이 스테이블 코인은 크게 세 가지 유형으로 구분이 됩니다. 첫째는 법정화폐 담보용이 있고요. 둘째는 암호화폐 담보용, 세 번째는 알고리즘 기반형입니다. 그래서 이런 그 씨비디씨라든가 이런 가상화폐 뭐 하여튼 뭐 시, 등등, 어, 스테이블 코인 등등 이런 부분에 대해서 자막을 달고 영상을 달아드려도 어렵다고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그건 당연한 겁니다, 여러분. 본인이 이거에 대한 사전 지식이 없는 상태에서 이거를 그냥 제 말만 듣고서 들으시면은요, 어려운 게 당연한 겁니다, 여러분. 그러니까 그냥 들으세요, 여러분. 그리고 나서 아, 이런 게 있구나 하신 다음에 어, 신문을 보시거나 사-, 백과사전이나 아니면 이게 인터넷에서 검색해서 이게 뭐다, 뭐가 장점이 있고 단점이 있고, 그래서 스스로 이거에 대해서 알아보시는 게 그런 과정이 좀 필요하다고 보고 있습니다. 제 얘기만 듣고서는 부족할 겁니다. 말도 어렵고 단어가 우선 어렵죠. 여하튼 법정화폐 담보용 같은 경우는 어, 은행 계좌 등의 실제 화폐를 예치한 다음에 이거를 토대로 발행이 됩니다. 그래서 이게 가장 안정적이라는 평가를 받죠. 이런 여러 가지 이유 때문에 스테이블 코인은 향후에 디지털 금융 생태계에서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할 걸로 전망을 하고 있습니다. 특히 중앙은행 디지털 화폐와의 연계 가능성이라던가 국가 간 송금 비용 절감 등등에서 다양한 측면에서 어, 괜찮다는 평가를 받고 있는 게 바로 스테이블 코인입니다. 근데 근본적으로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현금 없는 세상으로 크게 가고 있습니다. 지금 이미 우리는 상당 부분 현금 없는 세상으로 가고 있어요, 여러분. 지금 보시는 표가 이천십오 년도 자료예요. 이미 국가별 비현금 결제 비중 및 현금 없는 사회 진입 단계를 보면 한국도 진입 이전 국가에서 이미 그 국가별 비현금 결제 비중이 칠십 퍼센트나 됐었습니다. 이천십오 년 상황이. 이천이십오 년 상황은 훨씬 더 높아졌죠. 그런데 결정한 게 씨비디씨 중국식으로 가고 있는 거예요. 이건 문제라는 거죠, 이게. 예를 들어서 영국의 경제주간지 이코노미스트라는 거 하는 잡지가 있죠, 여러분. 그 영국 경제주간지 이코노미스트가 얼마 전에 큰 정부의 승리라는 제목의 어, 기사를 커버 스토리로 정했었습니다. 큰 정부, big government. 그러면서 세계 각국 정부가 긴급 대출과 보조금 등 어, 팬데믹에, 팬데믹 시기에 지출했던 비용이 전 세계 지디피의 십육 퍼센트에 달하는 십칠조 달러라고 밝혔습니다. 이 십칠조 달러가 원화로 바꾸면 이경 천이백육십칠조 원입니다. 어떻게 생긴지도 몰라요. 그러니까 어마어마한 돈을 풀었던 거죠. 그리고 거대한 정부가 탄생하게 된 겁니다. 정부는 작을수록 좋은 게 여러분. 큰 정부는 뭐다? 이게 사회주의로 가는 길목에 만들어진 게 큰 정부입니다. 모든 걸 일거수일투족을 다 국가가 관리를 하는 게 큰 정부죠. Big government. 그러면서 이 이코노미스트가 뭐라고 그랬냐면 작은 정부를 옹호한 경제학자 밀턴 프리드먼이 봤더라면 놀래서 눈이 튀어나올, 튀어나왔을 법한 액수라고 평했었습니다. 전 세계에 뿌린 자산이 이 정도입니다. 팬데믹 시기에. 이천이십 년부터 이천이십사 년 기간 동안. 이런 식으로 세계가 큰 정부로 방향을 트는 거는 여러분 새롭지만 놀라운 일은 아닙니다. 우리가 과거에 있었던 거를 되돌아볼 필요가 있습니다. 역사적으로요, 여러분. 위기 때마다 대체적으로 큰 정부가 대두되어 왔습니다. 그래서 이 클라우스 슈밥 전 세계경제포럼 회장은요, 이번에 관뒀죠. 이천이십 년 세계경제포럼 회의에서 지난 몇 년 동안 가장 열렬하게 신자유 정책을 수용해왔던 미국과 영국 두 나라가 팬데믹으로 인한 피해자가 가장 많은 나라였다는 사실은 작은 정부에 대한 회의론으로 이어졌다라고 말했습니다. 그러면서 뭐라고 그랬냐? 이천이십 년 팬데믹은 연대보다는 경쟁을 선택한 것이고 사회복지보다는 경제성장을 지지해왔던 신자유주의의 종말을 고할 것이다 라고 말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나오고 있는 게 뭐예요, 여러분? 고립주의죠, 고립주의. 각국이. 신자유주의 정책을 통해서 뭐가 나왔습니까, 여러분? globalization이 나왔잖아요. 거기서 잘 등에 올라타서 경제 발전했던 나라가 이제 우리나라였는데 이제 그런 시대가 이제 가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이런 식으로 big government, 큰 정부론이 등장하면서 함께 대두되고 있는 게 바로 현금 없는 사회입니다, 여러분. 현금 없는 사회는요, 이미 계속 진행이 되어 왔어요. 수십 년째. 우리나라 역시 현금 없는 사회라는 이 거대한 흐름에 이미 합류를 한 상태입니다. 예를 들어서 마스터카드 자료를 보면은요, 우리나라 비현금 결제 비중은요, 이미 이천십삼 년도에 아까 제가 설명했던 것처럼 칠십 퍼센트를 넘어갔습니다. 그리고 이천십팔 년도 조사 결과를 보면은 이천십팔 년도 당해 가계지출 가운데 상품 그리고 서비스 구입에 대한 현금 결제 비중이 십구 점 팔 퍼센트에 불과했습니다. 사람들이 현금을 안 쓴다는 얘기죠. 근데 여러분 현금을 많이 써줘야 됩니다.
오 년 사이에 비현실 결제 비중이 약 팔십 퍼센트까지 오른 것이라는 거죠. 이런 가운데 한국은행이 뭘 하고 있습니까? 금융기관 등과 협력을 해서 씨비디씨 연계 실험을 지금 하고 있잖아요. 그리고 이걸 갖다 씨비디씨 발행, 유통 이런 앞으로 있을 이슈들과 관련해서 한국은행법을 갖다 개정하는 것도 검토 중에 있습니다. 그래서 중앙은행 디지털 화폐에 대한 세계적인 이 현황 정보를 제공하고 있는 어, 미국의 아틀란틱 위원회라는 데가 있습니다. 이 아틀란틱 위원회 자료를 보면요, 현재까지 백십이 개 국가에서 씨비디씨에 대한 관심을 표명했고, 이 가운데 나이지리아, 자메이카, 바하마, 동카리브 지역의 여덟 개 국가 등등에서 총 열한 개 국가에서 이미 중앙은행 디지털 화폐를 도입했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 아틀란틱 위원회 보고서에 보면 한국, 중국, 중국은 이미 하고 있죠, 씨비디씨. 싱가포르, 태국, 말레이시아, 러시아, 러시아도 이거 씨비디씨 하고 있습니다. 카자흐스탄, 우크라이나, 스웨덴, 리투아니아, 사우디, 아랍에미리트, 남아공 등등에서 십삼 개 국가에서 중앙은행 디지털 화폐의 사용을 위한 파일럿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있다라고 했습니다. 이 얘기는 이미 제가 자세하게 설명을 해드렸죠. 그래서 중국이 이미 시행을 하고 있는 중앙은행 디지털 화폐, 다시 말해서 중국은 씨비디씨를 디지털 위안화라고 하죠. 이 중국의 씨비디씨는요, 금융기술의 진보로 평가받는 동시에 사회 통제 수단으로 전환 가능성을 둘러싸고 해서 문제점이 있기 때문에 국제사회가 여기에 대해서 우려를 많이 하고 있습니다. 말만 해놓고서 우려한다고 얘기만 해놓고서 이미 지들도 하고 있어. 그래서 기존의 사회 신용제도와 결합이 돼가지고 지금 이 중국의 씨비디씨는 개인의 프라이버시 침해, 그리고 중국 정부의 과도한 감시체제 강화로 이어져가지고 지금까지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여러분. 씨비디씨는 중국에서 자체적으로 금융기술의 진보로 평가를 받고는 있습니다. 그렇지만 이미 이것이 사회통제 수단으로 전락을 한, 전락이 된 상태입니다. 근데 이거를 한국에 지금 가고 있는 거예요. 이 우리나라 시, 한국 같은 경우에는 씨비디씨를 하려고 하는데 이게 문제점이 많죠. 예를 들어서 중국 인민은행 같은 경우에는 디지털 위안화를 통해서 거래 효율성을 높이고 자금 세탁이나 탈세 등을 방지할 수 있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 씨비디씨는요, 실시간 추적 그리고 통제가 가능한 구조로 설계되어 있습니다. 정부가 국민의 소비 행태라든가 이동 경로, 심지어 정치적인 성향까지도 분석할 수 있는 강력한 수단이 될 수 있다는 점에서 논란이 되고 있죠. 이미 중국 같은 경우에는 그런 작업을 하고 있어요, 여러분. 사회신용제도를 도입해가지고. 실제로 중국 같은 경우에는 이미 사회신용제도를 통해서요, 사람들의 행동을 점수화하고 여기에 따라서 대출, 취업, 교통이용 등 실생활의 그 전반에 영향을 미치는 정책을 시행하고 있습니다. 씨비디씨에 기반을 두고 있는 디지털 위안화가 이 체제하고 결합이 돼서 좋은 시민 그리고 나쁜 시민을 구분합니다.
차등 대우하는 방식이 실시간으로 실행이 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에 대해서 국제인권단체들하고 일부 서방 국가들이 이러한 시스템이 인권 침해와 표현의 자유 억압으로 이어질 수 있다고 문제를 지적을 해왔습니다. 예를 들어서 정부의 정책에 비판적인 발언을 하는 개인이 디지털 통화 씨비디씨 사용을 제한당할 수가 있고요. 사회 신용 점수가 하락해서 일상적인 금융활동을 활동에 제약을 받는 시나리오도 충분히 현실화될 수가 있습니다. 아, 한국이라고 해서 뭐 별 수 있습니까? 용가리 통뼈입니까? 우리 기독교인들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 뭐 제 방송을 기독교인이신 분들도 보고 계실 것이고 기독교인이 아닌 분들도 보고 계시겠지만, 우리는요, 이런 그 현재 진행되고 있는 현금 없는 사회로의 이행과 관련해서 겉으로 보이지 않는 이면을 우리가 여러분 볼 수가 있어야 됩니다. 그건 바로 현금 없는 사회로 이행과 함께 차세대 결제 시스템으로 생체 인식 같은 거를 하게 됩니다. 생체 인식 대표적인 게 뭐가 있습니까? 안구 인식이죠. 이런 생체 인식 기능 등의 새로운 보안 기술이 거론되고 있다는 겁니다. 많은 사람들이 지문 인식이 가능한 스마트폰을 사용하면서 모바일 뱅킹을 지문 인식으로 로그인하는 것이 아주 흔한 일이 됐죠. 매번 아이디하고 비밀번호 또는 공인인증서나 비밀번호를 번거롭게 입력하지 않아도 됩니다. 그리고 본인이 비밀번호 잃어버릴 수 있잖아요. 잊어버린 비밀번호를 찾으려고 귀찮은 단계를 거치지 않아도 되는 게 바로 이런 생체 인식 같은 거죠. 지문 인식뿐만 아니라 다양한 생체 인식 기술은요, 사용이 편하고 비밀번호 노출 위험이 없어서 비교적 보안성도 높습니다. 이런 이유로 해서 금융권에서 생체 인식 기술 사용을 더 확대하려고 할 겁니다. 이런 생체 인식 방식이 많이 쓰이면 쓰일수록 보안 기술도 같이 발전을 하게 되죠. 그리고 여기에 따라서 최근엔 뭐냐, 뇌파나 심장의 그 심전도, 사람의 말투, 걸음걸이, 디엔에이까지 인식하게 되는 생체 인증 방식도 같이 연구가 되고 있습니다. 이십 세기 그 문명사에서 가장 큰 특징이 뭐냐? 국가 권력의 비대화였습니다, 여러분. 전근대 국가들이 아무리 강하다고 해도 현대의 기준에선 유약하기 짝이 없었습니다. 모든 시민을 통제를 할 수가 없었기 때문에. 근데 이십일 세기 사회에서는 이게 가능해진 겁니다. 기술 발달로. 세계 역사를 보면은요, 제국의 정치 구조를 보면은요, 중앙 권력은 방대한 영토를 실질적으로 지배하기보다는 지방의 토호 세력에 권력을 위임하고 자신은 물러나 있는 상징적 권위에 물러, 머물러 있었습니다. 근데 이제는 어, 디지털 사회가 도래하게 되면서 완전한 천구백팔십사 시스템, 감시 시스템이 그리고 통제 시스템이 사용 가능해졌습니다.
이천이십 년대 들어서 디지털 정보혁명에 힘을 입어서 국가 권력이 점점 커집니다. 정부가 점점 커지는 거죠, 역할이. 세상 어디를 가든지 인공지능이 조종하는 감시 카메라가 놓여 있습니다. 여러분, 단일 도시로 전 세계에서 감시 카메라가 제일 많은 나라가 어딘 줄 아십니까? 서울입니다, 서울. 중국하고 시스템이 똑같아요. 감시 카메라는요, 개개인의 안면, 얼굴, 음성, 눈의 홍채, 걸음걸이, 소비 성향 등 어떤 특정 개인의 생체 정보까지 정교하게 수집하는 게 가능합니다. 그리고 실시간으로 생성되는 빅데이터가 빅브라더의 슈퍼컴의 하드드라이브에 집적돼 있죠. 개인정보를 수집한 기업들은 뭘 하냐? 이러한 여러 데이터를 통해서 저나 여러분도 모르는 사이에 저와 여러분들을 파악을 하게 됩니다. 행태를. 통제되지 않는 개인이나 기업의 탐욕이 우리의 정보를 이용해서 우리에게 어떤 위협과 폐해를 가져다 줄지는 아무도 모르는 거예요, 여러분. 중요한 건 소위 말하는 큰형님, 빅브라더가 지배하는 세상을 우리가 거부하기도 참 어려워졌습니다. 빅데이터를 갖다가 정부에서 악용할 것이라고 생각하는 낙관주의자들도 있습니다. globalist 세력들이 그렇죠. 왜냐? 지, 지들이 맨 위에서 꼭대기에서 이걸 가지고 빅데이터를 가지고 장난치, 장난질을 하니까. 그런데 지금 이 시대에 세상의 정치 지도자들 가운데 믿을 만한 지도자들이 몇 명이나 됩니까? 제가 보기엔 없습니다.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현재 세상은요, 조금씩 빅브라더 체제, 다시 말해서 totalitarian 시스템으로 가고 있습니다. 이런 상황을 주시할 때 머지않아서 모든 정보를 독점하고 통제하는 강력한 인물이 나타나서 개인과 기업, 그리고 국가를 지배하고 컨트롤하는 세상이 오게 될 가능성은 점점 더 커지는 거죠. 성경은요, 여러분, 이미 이런 세상이 올 것이라는 것을 이천 년 전에 예언을 해놨었죠. 예고를 하셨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원형 감옥을 뭐라고 합니까? 중세시대의 원형 감옥. 그걸 판옵티콘이라고 하죠. 중앙에 감시탑이 있어서 모든 죄수들을 한눈에 감시할 수 있는 그 원형 감옥을 판옵티콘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십일 세기 사회는 디지털 판옵티콘 사회가 되는 겁니다. 그 안에, 디지털 사회 안에 사람들을 가두는 겁니다. 그리고 컨트롤하고 나중에는 세상을 완전한 통제 사회로 만드는 것이 가능해집니다. 그리고 성경은 이보다 훨씬 전인 이천 년 전에 지금과 같은 사회가 올 것이라고 말씀하셨죠. 오늘날 단기간에 급속히 성취되고 있는 것 같지만 이러한 징조들이 빅브라더의 출현을 예고하는 뚜렷한 징조가 아닌가 하는 생각을 저는 가지고 있습니다. 아마 제 방송을 보시는 여러분들도 마찬가지일 겁니다. 경제에서 말하는 게 뭡니까, 여러분? 보이지 않는 손, invisible hand죠. 경제는 굳이 사람이 개입을 하지 않아도, 정부가 개입을 하, 하지 않아도 그냥 잘 놔두면 보이지 않는 손, invisible hand에 의해서 움직인다라는 거죠.
여기에서 말하는 보이지 않는 손은 뭡니까? 하나님의 손과 같은 것으로 해석하는 성경학자들도 있습니다. 아담 스미스는 경제학자죠. 아담 스미스는 사회를 가장 낮은 야만주의에서 가장 높은 수준의 부유함을 끌어올리기 위해서는 뭐가 필요하냐? 평화, 그 다음에 낮은 세금, 그리고 사회 정의를 보장해주는 정부 말고는 딱히 필요한 게 없다라고 했습니다. 근데 지금 어떻습니까, 여러분? 전 세계적으로 보면 평화롭지가 않죠. 전쟁하고 난리 났잖아요. 세금은 어떻습니까? 점점 높아지고 있죠. 저나 여러분들도 그렇고. 사회 정의를 보장해주는 정부가 지금 있습니까? 정부가 제일 썩었죠. 국회가 제일 썩었고. 그래서 애덤 스미스는 제일 중요한 게 평화, 낮은 세금, 사회 정의를 보장해주는 정부라고 했습니다. 그 이외에는 딱히 필요한 게 없다라고 했어요. 사회가 돌아가는 데는. 이것만 지켜지면 나머지는 전부 알아서 해결될 것이라고 했습니다. 이게 바로 보이지 않는 손의 역할이었습니다. 근데 자꾸 여기다가 이제 사람이 개입을 하려고 그러죠. 국민의 안전을 지키고 세금과 규제를 낮은 수준으로 유지하면서 법규가 지켜지는 사회를 보장하도록 하면은 그 사회는 살기 좋은 사회입니다. 이런 식으로 하면은 국민은 자발적으로 경제적 성장과 부를 창출할 수 있고 이것을 통해서 사회 조화가 이루어져 왔다라는 것이 애덤 스미스의 사고였습니다. 근데 지금 이게 무너지고 있는 거예요. 디지털 금융의 대안을 유지하는 것도 필요합니다, 여러분. 씨비디씨든 뭐든 간에. 근데 중요한 건 뭐다, 여러분? 우리가 현금을 가지고 쓰는, 현금을 많이 사용하는 현금 거래가 중요한 겁니다, 여러분. 절대 씨비디씨가 오든 뭐가 되든 간에 여러분, 현금을 없애서는 안 됩니다. 하버드 대학교에 케네스 로고프라고 하는 이름의 교수가 있습니다. 이 사람은 화폐의 종말이라는 책을 썼는데 여기서 뭐라고 그랬냐면 현금 없는 사회를요, 유토피아처럼 묘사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어떤 사회공간에 역사적으로 유토피아를 만들겠다고 하는 그 사회는 백 퍼센트 파괴되어 왔습니다. 그리고 유토피아를 추구했던 그 시스템은 전체주의 시스템이었습니다. 우리가 현실 세계에서는 유토피아를 만드는 게 불가능합니다, 여러분. 근데 이 로고프 교수는 뭐라고 하냐면 현금은 더럽고 분실 위험이 있고 자금 세탁 등 범죄와 관련된다는 이유 때문에 화폐가 종말될 거라고 했습니다. 하지만 현찰보다는 에이티엠과 스마트폰의 터치 스크린에 세균이 훨씬 많아요, 여러분. 세균도. 이천이십 년 이후에 상당수 중앙은행들이 이런 내용의 보고서를 발표를 했었죠. 분실 위험은요, 여러분, 현금뿐만 아니라 스마트폰도 위험 있습니다. 그리고 금융범죄의 대부분은요, 지금 여러, 일어나고 있는 금융범죄의 대부분은 보이스피싱하고 해킹입니다. 디지털 금융을 통해서 이루어지고 있지 현금을 통해서 이루어지고 있는, 어, 금융범죄는 그렇게 많지 않아요, 여러분. 한마디로 말해서요, 저 하버드 대학교의 로고프 교수라는 사람은 현금을 근거 없이 그리고 과도하게 마녀화했던 겁니다.
그리고 이미 상당수의 사람들이 여러분 이미 대안을 찾아가고 있습니다. 현금을 더 많이 사용하자고 하는 사람들이 나오고 있잖아요, 여러분. 씨비디씨가 문제가 있다라고 여기는 국민들 상당히 이미 많아졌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여러분 희망을 버리면 안 됩니다. 글로벌리스트 세력들 뭐하고 앉았습니까? 뭐 씨비디씨다 무슨 뭐 디지털 화폐를 해야 된다라고 선전을 하면서 지들은 뭐하고 앉았습니까, 여러분? 금 사들이고 있잖아요. 금, 현금 보유하고 은 보유, 금은 보유, 현금 보유하고 있지 않습니까? 현금이 없어지면 안 되는 겁니다, 여러분. 이런 식으로 맹렬하게 진행되는 이 디지털 금융의 대안도 유지를 해야겠죠. 그렇지만 더 중요한 건 현금 거래입니다. 현금 거래는 디지털 금융의 맹점을 보완하는 최후의 보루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편하다는 이유로, 그리고 구태의연하다는 이유로 현금 제도를, 이 시스템을 바꾸면 안 됩니다. 현금을 없애려고 하는 거는요, 구태의연하다는 이유로 비상계단을 없애고 아파트에서, 그리고 고층 빌딩에서 엘리베이터만 남기려는 것과 다르, 다르지 않아요, 여러분. 만약에 큰 지진 나보세요. 지진 났을 때 엘리베이터 타면 갑니다. 그 엘리베이터가 제대로 움직이겠어요? 전기가 끊겼는데? 이럴 땐 비상계단으로 내려간 거하고 똑같습니다. 쉽게 생각하세요. 그래서 여러분, 디지털 금융과 현금 거래는 공존을 해야 됩니다. 그리고 자동차의 브레이크하고 엑셀러레이터가 공존하는 것과 같은 이치입니다. 이게 여러분. 이걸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